이상으로 제35회 경희대학교 총장기 전국 남녀고등학교 태권도대회 겨루기 부문 셋째 날 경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선수, 임원, 지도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울러 금일 경기에 대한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금일 입상 선수 전원은 선수 대기실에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 노트북 그냥 줘요. 노트북 그냥 줘요.
알려드립니다. 금일 입상 선수 전원은 도복을 갖춰 입고 선수 대기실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금일 입상 선수 전원은 도복을 갖춰 입고 선수 대기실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